예, 더욱이 예, 저는 더 그렇습니다만 이 많은 목회자들이 항상 예, 설교하기에 자신이 부족함을 많이 예, 느끼지 싶습니다. 특히나 예수님의 그 십자가에 대해 설교할 때만큼 더 많은 부족함을 느낀 적은 없습니다. 아, 세계 역사상 가장 위대한 이 십자가 사건을 우리가 온전하게 전한다는 것은 아마 불가능한 일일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묵상할 때 우리 마음속에는 여러 가지 감정이 아마 일어날 것입니다. 주님이 이 나 같은 이 죄인을 위해서 이 상상할 수 없는 어마어마한 이와 같은 일을 하셨다는 그 사실에 이 경외감을 느낍니다. 주님은 죄인들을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버리시려고 하늘 영광을 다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또 주님은 두루 돌아다니시며 모든 사람들에게 말씀을 선포하시고 또 이적을 베푸셨습니다. 자, 그분의 가르침과 기적은 그분이 하나님의 기름 부은 자, 즉 메시아임을 증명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그분의 모든 기적을 무시하고 그분을 고문하고 십자가에 달리신 그분을 조롱하기까지 하였습니다. 자, 이러한 행위는 상상할 수 없는 가장 극악무도한 범죄 행위였습니다. 빌라도는 소리치는 군중들에게 굴복해서 결정을 내립니다. 살인자이자 반란을 일으킨 바라바는 석방되고 예수님은 십자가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실 분이 결코 아니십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밤새도록 밤을 새우시며 군인들에게 구타당하고 조롱을 당하셨으며 가시관을 머리에 씌우고 빌라도에게 채찍질을 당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그가 겪은 모진 그 학대로 인해서 약해지셨고 심지어 신체도 일부 훼손되었습니다. 십자가를 짊어지려고 했으나 너무 힘이 드셨습니다. 이때 군인들은 누군가가 예수님을 위해 십자가를 대신 짊어지도록 결정을 했습니다. 자, 이집트 서쪽 구레네 사람 시몬이 대신 그 십자가를 짊어졌습니다. 영문도 모르고 얼떨결에 십자가를 지고 주 예수님을 희생적으로 따랐던 이 구레네 시몬은 우리에게 참된 믿음의 본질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많은 또 여인들이 예수님을 따라가며 예수님이 십자가를 향하실 때 그를 위해 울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을 돌아보시며 자신의 백성이 우상숭배, 거짓 희망, 죄를 위해서 스스로 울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지만 아주 배은망덕한 악한 자들입니다. 우리는 조롱하는 자들이었고 비웃는 자들이었습니다. 우리는 우리 하나님이시며 왕이신 주님을 반역한 죄인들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주님께서는 우리를 죄에 합당한 대로 대하지 아니하시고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분은 우리가 용서받기를 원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인류 구원을 위해 십자가를 선택하셨습니다. 마지막 순간에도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을 염려하며 하나님께 그들을 용서해 달라고 간구하고 계십니다. 그리스도의 시련과 십자가 사건에 대해 누가는 그분의 무죄를 반복적으로 확증하고 있습니다. 빌라도는 세 번이나 죄가 없다고 선포했습니다. 또 십자가 위의 강도도 그것을 인정했습니다. 백부장도 그가 정녕 의인이었다고 재확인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도 죄가 있었다면 다른 사람들의 구주가 될 수 없었을 것입니다. 만일 그분의 성품에 흠이 있었다면 다른 사람의 죄를 위한 희생 어린 양이 되지 못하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자신을 드리심으로써 단 한 번의 제사로 우리의 죄값을 단번에 지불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눈물 없이는 예수님의 고통을 오랫동안 생각할 수 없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감정이 복받쳐 예수님께서 겪으셨던 시련과 고통을 생각하면 마음이 무겁고 아픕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희생이 우리에게는 너무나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그분의 슬픔에 비하면 우리의 슬픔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너무나 초라합니다. 오늘날 세상을 사는 우리에게는 많은 고통과 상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분의 고난은 우리의 고통을 가벼운 고난으로 만듭니다. 만일 주님을 향한 여러분의 사랑이 식어졌다면 십자가로 돌아가 그 상처를 기억하십시오. 육체적인 상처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짊어지신 하나님의 진노의 상처도 기억하십시오. 그분의 놀라운 사랑을 기억하며 여러분의 마음을 죄에서 돌이키고 그분을 섬기는데 더 많은 헌신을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의 죄를 대속해 주신 예수님의 십자가를 기억하고 고난의 길에 동참하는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